반갑습니다. 임스탁TV 이민프로입니다. 2월 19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국내 증시가 이제 장 초반에 이제 지수 하락으로 인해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급등 예상 테마와 종목들이 모두 이제 하락 출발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 다행히도 이제 오후장에 이제 지수가 조금씩 이제 반등을 해주면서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드린 종목들은 아마 다음 주 정도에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좀 이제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조정을 받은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우상향하면서 상승했던 종목들도 한번 이제 오늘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추세가 좀 꺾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종목들 같은 경우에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을 좀 하게 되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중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좀 유심있게 보시면은 다음 주에는 이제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오면서 수익을 좀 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제 어떤 내용으로 해서 방송에서 좀 말씀을 드릴 거냐면, 일단 제가 상반기 이슈 테마, 2021년 상반기 이슈 테마로 해서 이제 종목들 계속적으로 관련 테마의 종목들 띄워드리고 있는데, 일단 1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상반기 이슈 테마의 종목들이 이제 순환매 장을 계속적으로 이루었고, 지금 이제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지금 테마가 좀 바뀌었습니다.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떤 테마가 바뀌었냐? 지금은 일단은 나스닥 상장과 관련된 이슈 테마와 그리고 이제 동전주들이 조금 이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이번 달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이제 좀 국내 증시를 좀 이끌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 테마의 종목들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으로 해서 영상에서 좀 언급을 좀 드릴 건데, 일단 어떤 테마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거냐면 나스닥 상장과 관련 있는 이슈로 해서 오늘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꼭 필수 시청해 주시고 여러 번 제 영상, 오늘 찍은 영상 좀 여러 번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로 해서 지금 최근에 올랐던 게 이제 쿠팡 관련 테마 있죠. 쿠팡 관련 테마로 해서 제가 어저께도 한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솔 로지스틱스라는 한솔 로지스틱스라는 이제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이제 쿠팡과 관련된 테마가 대부분 다 이제 급락을 한 상황에서 제가 예상했던 거는 이제 개미털기라고 저는 어저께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제 관련 종목 중에 이제 대장주가 동방인데, 동방하고 이제 KCTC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다. 충분히 어저께 조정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래서 관련 종목으로 해서 이제 동방이랑 KCTC보다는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한가 이후에 어저께 이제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면서 같이 이제 동반 하락을 했다. 하지만 이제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추세가 이제 굉장히 좋고 우상향 중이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움직임 보고 얼마든지 매수 타점이 나오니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쿠팡과 관련된 이제 나스닥 상장 이슈로 해서 지금 제가 이제 택배 관련 쪽을 좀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쿠팡에는 이제 쿠팡 이츠라는 또 지금 사업을 하는 게 있잖아요. 그게 또 현재 좀 이슈가 또 되지 않을까, 그래서 조심스럽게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한솔 로지스틱스라는 종목은 좀 다음 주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한솔 로지스틱스. 그리고 제가 오늘 장중에 이제 쿠팡과 관련된 테마 중에 또 한 종목 또 매수 타점 자리에 나온 종목이 또 있거든요. 어떤 종목이냐면 미래생명자원. 네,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 타점이 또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같이 이제 관련 테마로 해서 이제 급락을 했고, 오늘 또 이제 지수 하락인데 불구하고 이제 종가는 또 이제 양봉 전환하면서 다음 주에 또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관련으로 해서 한솔 로지스틱스랑 미래생명자원 이 두 종목 좀 이제 다음 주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로 해서 쿠팡 관련 테마로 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 두 종목만 말씀을 드렸고, 이제 쿠팡과 관련된 테마보다는 이제 앞으로 좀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이제 이슈 나왔던 테마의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테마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이번 주에 좀 핫했던 게, 이번 주 핫했던 게 스마트 스터디 관련. 이게 이제 핑크퐁이라고 많이들 아실 겁니다. 핑크퐁 관련으로 해서 대장주는 삼성출판사가 있습니다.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상한가 이후에 오늘 좀 조정을 받은 모습이지만 제가 봤었을 때는 아직 추세가 충분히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출판사라는 종목을 바로 잡으시는 것보다 오늘 이제 큰 폭의 급락이 좀 나왔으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 지금 자리 이제 5일선 자리를 유지하면서 횡보를 하는지 아니면 더 어느 정도 한 2, 3일 정도 좀 조정을 더 받을 건지 이 움직임을 좀 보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스마트 스터디 관련된 내용이 원래는 작년에 나왔습니다. 작년에 어떤 내용으로 해서 나왔었냐면 이 내용으로 해서 나왔거든요. 스마트 스터디 관련으로 해서 나스닥 상장 안 한다는 내용으로 해서 작년에 좀 나왔거든요. 이제 나스닥 상장 이슈가 있고 나스닥 상장은 사실 무근이다라는 내용으로 해서 종목이 좀 이제 계속적인 하락 추세를 좀 이어졌던 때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쿠팡과 관련된 나스닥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작년에 이제 내용으로 나왔던 이 핑크퐁 관련된 이제 스마트 스터디 관련된 이제 삼성출판사라는 종목이 이번 주에 또 굉장히 좀 핫한 좀 상황이 좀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출판사가 대장주고 이동주는 이제 토박스코리아가 있습니다. 토박스코리아. 지금 토박스코리아는 제가 봤었을 때는 매수 타점자리거든요. 토박스코리아. 물론 이제 삼성출판사가 대장주기 때문에 이제 삼성출판사가 올라가면 이제 관련 종목으로 해서 이제 뭐 이중주라든지 삼중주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제가 봤었을 때는 토박스코리아라는 종목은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할 만하다. 그리고 삼등주는 또 오로라가 있습니다. 오로라. 네, 오로라라는 종목도 역시나 지금 또 매수 타점입니다. 네, 그래서 스마트 스터디 이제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로 해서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스마트 스터디 관련된 종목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루시드라는 테마가 있거든요. 루시드라는 이제 나스닥 상장 이슈로 어저께 어떤 종목이 또 상한가를 갔냐면 세원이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세원이라는 종목 어저께 상한가를 갔고 오늘 뭐 장중에 뭐 12% 가까이 올라갔지만 결국에 이제 종가는 마이너스 12%에서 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 종목도 역시나 지금 차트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시드랑 해서 관련 내용이 어떤 게 있었냐면, 루시드에서 관련 내용은 이 내용이 있습니다. 미국 전기차 스펙 상장 임박, 기업가치 13조 원. 그래서 제2의 테슬라가 될까? 그래서 관련으로 해서 어저께 관련 종목으로 해서 대장주는 세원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센트랄 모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센트랄 모텍. 센트랄 모텍도 역시나 지금 상한가 이후에 오늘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지만 역시나 뭐 차트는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세원과 관련돼서 또 봐야 되는 종목이 뭐냐면 인프라웨어라는 또 종목이 있습니다. 이 인프라웨어의 이제 최대 주주가 이제 세원이기 때문에 이 세원이랑 인프라웨어는 이제 같이 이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었을 땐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렇게 지금 상한가 거의 사연상을 갔던 모습이 있다. 이 사연상을 갔던 모습이 일반 그냥 세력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일반 뭐 개인이 이렇게 올렸을 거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그리고 세력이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정도 올렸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정도 오늘 이제 어저께 이제 상한가를 가고 이 조정받는 모습에서 이 정도로 해서 움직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 주가를 올렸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고, 제가 봤었을 때는 더 큰 흐름이 나올 거다. 더 큰 흐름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인프라웨어라는 종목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시드 관련된 거에서 제가 이제 두 종목 좀 말씀을 드렸고, 한 종목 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상신 EDP라는 또 종목이 있습니다. 상신 EDP. 네. 상신 EDP는 이제 2차전지 관련으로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이 루시드 관련으로 해서도 이제 업무 협약을 제가 이제 맺고 있는 걸로 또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신 EDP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추세는 우상향 중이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전고점을 또 뚫을 수가 있기 때문에 루시드 관련으로 해서 좀 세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테마는 뭐냐? 세 번째는 이제 스타링크. 스타링크 관련으로 해서 또 오늘 또 관련 종목이 또 움직여주고 이번 주도 계속 움직여 주었다. 관련된 게 어떤 게 있냐면 대장주는 일단은 AP위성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AP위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 지금 오늘도 지금 장중에 24%까지 올라가고 지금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그 AP 위성을 지금 좀 공략을 하시는 것보다 다른 종목 지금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대장주는 AP 위성이 맞습니다. AP 위성이 맞긴 하지만 다른 종목으로 해서 어떤 게 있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 지금 역시나 지금 우상향 중인, 지금 횡보 중이거든요. 횡보 중인데 이 횡보 박스를 충분히 돌파할 수가 있다. 그래서 14,800원 이상도 충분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한 종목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동아지질이라는 또 종목이 있거든요. 동아지질. 예, 동아지질이라는 종목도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우상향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지금 전고점이 또 18,900원을 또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 그래서 이 동아지질이라는 종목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위성과 이제 관련 이 스타링크와 또 관련된 종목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쎄트렉아이도 있습니다. 쎄트렉아이. 이 스타링크와 관련된 종목들은 좀 눈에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종목들이 많이 좀 움직이는 모습이었으니까 쎄트렉아이. 그래서 이제 스타링크 관련된 또 이슈는 어떤 게 있냐면 최근에 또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무려 82조 원 치솟는 기업 가치라고 해서 또 관련된 또 내용으로 해서 관련 종목들도 올랐으니까 이제 나스닥 상장과 관련해서 세 번째로 해서 제가 이제 스타링크라는 또 종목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또 어떤 테마가 있냐면 이제 리비안이라는 또 테마가 있거든요. 리비안으로 해서 관련주가 에코캡이라는 또 종목이 있습니다. 에코캡. 에코캡은 지금 차트가 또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최근에 좀 우상향하는 흐름에서 어저께죠. 어저께 이제 27% 갖고 오늘 또 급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지금 차트가 또 살아있기 때문에 에코캡이라는 종목도 언제든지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에코캡이라는 종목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리비안이랑 또 관련된 종목이 남성이라는 종목. 남성은 이제 자율주행으로 좀 알고 있지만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비안 전기차에 아마존의 인공지능 비서 알렉사를 또 탑재했다는 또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이라는 종목도 지금 최근에 수급 이후에 지금 현재 조정을 또 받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언제든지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으로 해서 어떤 또 내용이 있었냐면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제2의 테슬라, 뭐 유럽 공장 설립 추진, 뭐 아마존이 있지만 테슬라의 대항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리비안 관련주들도 최근에 좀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이 리비안 관련주 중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종목이 있으니까 이 종목 좀 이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랩 관련이 있습니다. 그랩 관련된 종목은 DPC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DPC라는 종목이 있고, DPC는 이제 방탄소년단 이제 BTS 관련으로 해서 원래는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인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랩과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지금 추세를 전환을 완전히 우상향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DPC라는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랩과 관련된 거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랩 관련 이제 나스닥 상장 관련으로 해서 뭐 동남아 최대 기업인 뭐 이제 그랩 관련된 내용이 좀 있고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이제 DPC라는 종목이 있으니까 이 종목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라온시큐라는 또 종목이 있습니다. 라온시큐어는 원래 이제 보안주 관련으로 좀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에는 그랩과 또 전략적 MOU를 또 체결한 또 내용이 또 최근에 있거든요. 그래서 라온시큐어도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로 해서 2월달 같은 경우에는 동전주하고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이슈된 테마의 종목들에 돈이 좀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관련 테마의 종목들은 충분히 지금 오늘장 조정을 받으면서 원래는 주가가 계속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어야 되는데, 오늘 일단은 지수하락으로 조정을 받음으로써 다시 한번 이제 매수 타점의 자리가 충분히 나왔다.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관련된 테마의 이제 나스닥 상장과 관련된 테마 오늘 제가 정리해 드리면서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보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제가 영상에서 정리해드린 나스닥 상장과 관련된 이슈된 종목들 제가 미리 이제 또 선침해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관련 이제 나스닥 상장 관련 테마의 종목들 중에 제가 또 유심 있게 보고 있는 테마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은 분명하게 큰 상승의 흐름, 제2의 쿠팡이 이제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테마의 종목들, 제가 말씀드린 이제 테마의 이제 나스닥 상장과 이슈된 그 테마의 종목들은 100% 다 나스닥 상장이 될지 안 될지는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관련된 테마의 종목들 중에 유심 있게 보고 있는 테마의 종목들 있으니까 그 종목 제 영상 보시고 관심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미리 선침하실 수 있도록 정보 남겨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남겨주신 분에 한해서 관련 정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엠스타TV의 이민프로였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